네, 야적장에서 지금 찍습니다. 야적장이 지금 바닥 정리 좀 한다고 물건을 많이 비웠고요. 이거는 에스씨피 판넬이라고 건축자재인데 백 장 되나요? 어, 석고보드에 철판 부착한 벽체 판넬 철거해 온 겁니다. 나중에 사진 좀 보내드릴게요. 지금 뒤에 고물급 컨테이너도 보이고 경비실 컨테이너 보이고 지금 현재 여기 구석에 쌓여 있습니다. 명백한 녹은 지금 보이진 않는데 저 뒷면 포함해서 어떤 상태인지는 완전히 들어봐야만 알 것 같습니다. 저 뒤에서 찍어볼게요. 이 부분은 조금 찌그러졌는데 누수가 되지는 않았겠지만 혹시 모르겠습니다. 시험하다가 조금 새는 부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, 특별히 이상 없어 보입니다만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어, 문제가 있으면은 금속 접착제든 뭐 그거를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. 조금 약간 찌그러진 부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녹발생도 없고 내부 상태는 올라가 봐야 되는데 그건 지금 못 보고 내일 혹시 볼 수 있으면 볼 내부를 찍어 보내드리겠고요. 지금 양주 회정로 사백육십일 번지 야적장에 있습니다. 어, 뚜껑은 없습니다만 현재 상태는 그렇습니다. 이거는 화장실, 화장실, 경비실, 잡동사니가 좀 있습니다. 지금 정리되지 않은 여러 잡동사니들이 있습니다. 저거는 삼구 컨테이너 수세식 화장실, 수세식 화장실 이 층에 있는 거. 저는 고물급 삼육 컨테이너 두 대. 이거는 경비실 끌고 온 거.
요거는 재래식 화장실인데 예, 내부 보수를 해서 팔든 뭐 어떻게 처리를 해야겠습니다. 삼 구 컨테이너 내부를 수리해야 될지 바닥이 좀 약간 들려가지고 외부는 그렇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바닥이 좀 들려 있는 상태입니다. 보수를 해서 판매하던 백만 원에 판매하던 신제품은 삼백육십 정도 경기도 일대에서 지금 정리되지 않은 주변 자료들, 이건 아까 삼 구 수세식 화장실 혹시 필요하시게 되면 나중에 추가 사진 넣어드릴 거고요. 지금 한 오백 평 정도 야영장이 있는데 제대로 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냥 방치된 상태고, 대부분 매물은 외부에서 어, 처리합니다. 여기 오는 경우는 거의 없고 구십 퍼센트는 외부에서 바로 처리하고, 이상입니다.